테러를 즐겼던 그 시절의 감정을 재현하는 AGAIN 컨텐츠의 첫 번째 AGAIN 2007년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이거 폰을 들고 하는 것보다는 좀 <laughs> 내리고 하는 게.
어머! 아니 오글거려가서 손을 잡아야 될 것 같아서요.
<laughs>
자, 먼저 여러분 AGAIN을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도별로 그 시대를 대표했던 캐릭터와 연금, 아이템을 사용해서 진행하는 일종의 리그 컨텐츠고요.
오.
2007년부터 시작해서 최근 연도까지 쭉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제 2007년이 오늘 진행이 되고 한 2주 후부터 또 2009년, 2011년, 2013년, 2015년, 2017년, 2021년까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각 연도별로 맞는 약간 좀 세팅을 가진 그런 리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예정이고, 아마 그때 시절을 기억 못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서 사실 오늘은 조금 재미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때는 이랬구나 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네. 어. 네네네.
자, rules입니다. 자, 2007년도에 이제 있었던 맵이고요.
아이고.
그때 당시에는 이제 테일즈런너가 맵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laughs> 네.
많지 않았고 기본적인 맵들, 그 다음에 좀 새로운 맵들 요런 거 위주로 그때는 진행이 많이 됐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나왔던 맵들 이런 것들이 대회맵으로 많이 나왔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가장 테일즈런너의 기본적인 맵들, 허들 노멀, 슈퍼점프, 블럭 이지, 블럭 하드, 블럭 헬, 흥부와 놀부 1, 해와달, 제크와 콩나무, 개구리 왕자, 알라딘 노멀.
<laughs>
알라딘도 이지가 없었습니다.
그쵸.
그때 당시에는.
옛날에는 또 두 바퀴였죠?
그쵸?
<laughs>
도마뱀 삼촌의 분노 노멀, 그 다음에 마도로스 조의 습격 노멀, 도마뱀 삼촌의 위기 노멀, 셋이서 화났네 노멀, 달려라 곱셈왕 노멀, 달려라 영왕 노멀, 그리고 여기에는 없지만 문어 엄마의 분노 노멀까지 이렇게 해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문어.
그 랭크 포인트 같은 경우는 그때 당시에는 10점, 7점, 5점, 3점, 1점 이렇게 해서 5등까지만 점수를 주는 제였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또 top of top 이런 것들이 있고 살짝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선취제 같은 경우는 원래 기존에 있던 저희 룰대로 저희 탑탑 룰 그대로 가지고 와서 랭크 포인트는 17, 5, 4, 3, 2, 1, 5, 4, 3, 1, 0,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서 80점 선취제로 오늘 진행이 될 겁니다.
네네. 네. 네.
캐릭터와 아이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사용할 수 있는 캐릭터는 총 7개의 캐릭터만 사용이 가능하고요. 2007년에는 마키까지가 출시가 됐었기 때문에 마키 이후에 나온 캐릭터들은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근본 캐릭터들 초원, 밍밍, 리나, 빅보, 디앤디, 나르시스, 마키의 캐릭터들의 여러분들이 기본 능력치와 함께 보실 수 있게 될 거고요. 사용 가능한 연금은 사냥 세트, 꿀벌 세트, 그 다음에 스핑크스 세트, 그리고 닥터엘 세트, 그 다음에 펫은 퓨리와 지니까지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스핑크스죠. 지니. 너무 옛날인데요? 이야.
2007년을 기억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상당 약간 좀 소외감을 느낄 수 있겠지만 옛날엔 또 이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저도 저 때가 저 때 안 했던 때여서 되게 기대되네요.
네, 그리고 또 당시에는 풀 스탯이 또 불가능한 때였기 때문에 플레이어에게는 가속도와 컬이 높은 캐릭터, 그 다음에 최속과 힘이 높은 캐릭터가 이제 갈렸어요.
<laughs> 네.
왜냐면 이제 컨트롤 높이 해가지고 힘이 높은 애를 피해서 이렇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것도 충분히 가능했기 때문에 뭐 그런 캐릭터들 나눠서 하는 것도 아마 보면 여러분 재밌는 관전 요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쵸. 네. 아우.
알다시피 그 퓨리는 분노 쓰는데 이렇게 분노 루트를 쓰는데 좋았겠지만 옛날에는 분노 루트라는 거 없었어요.
네.
왜냐하면 분노를 쓰면 오히려 느렸고, 그쵸, 오히려 느렸고 약간 마지막에 진짜 안전빵으로 쓰는 분노, 이제 가다가 모여가지고 쓰는 이런 분노가 또 대세였기 때문에 약간 분노 루트를 타시는 분이 있을까 좀 싶어요.
그쵸. 떨어지는데, 그쵸.
근데 또 이 요금 메타랑 좀 애들이 섞였기 때문에 네, 그렇게 보시면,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또 고였기 때문에 아마 분노를 또 준비해 왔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또 자, 우선 오늘 선수 명단 여러분들 가볍게 공개해드리면 지방, 증식, 김사슈, 비비, 저스티스, 슈퍼비, 퐁이로 캐피 선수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맞습니다. 네.
약간 요것도 저희가 점수판도 약간 옛날식으로
<laughs> 입니다.
준비를 했고, 선수들이 굉장히 예쁘게 예쁘게 꾸몄죠. <laughs> 옛날 느낌으로다가 예쁘게 꾸몄기 때문에 여러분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laughs> 그렇죠. 이때는 또 리나 또 많이 썼죠.
그쵸, 리나 많이 썼죠. 그때 당시에는 좀 리나 캐릭터를 많이 사용했고, 그땐 대회도 대부분 다 리나들이 많이 이기던 때여가지고 캐릭터들 한번 보면은 초원도 있고요.
어우, 근데
그 다음에 D&D, 그 다음에 <laughs> 나머지 다 리나 캐릭터죠?
<laughs>
네.
근데 되게 다 현질을 많이 하셨네요. 이게 얼마에 사냥모자 하나에 3만원 아니었나요?
아마 그때는, 아니 그때는 아니죠. 그때는 3만원이 캐시에다가 카드를 모았어야 돼가지고, 솔직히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 현 가치로 따지면 거의 템 하나당 10만원의 가치라고 생각해도, 왜냐면 시간 비례에다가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캐시에다 카드까지. 그쵸. 야,
네. 그리고 죄송한데 슈퍼맨이 화려한 불이 빨면 투 이러는데 2007년엔 제가 힘이 없었어요. 저는 2009년 한 8년 말부터 힘을 얻었답니다.
다음 시즌이 기대가 되네요.
네, 그때부터는 제 독식 체제였죠. 자, 그럼 여러분 저희 재밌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07년 그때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AGAIN 2007. 그러면 재밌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리그처럼 보지 마시고 재미로 컨텐츠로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경기 허들 노멀부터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ady go!
고!
자, 저스티스 선수 이번에 지금 2등으로, 아, 졸리나? <laughs> 근데 너 너무 추억도다. 이러 어떡해. 자, 가속도가 복구가 안 되고 있어요.
아니, 아이고, 어이, 저 어디까지 나가는 거야, 리나가.
아이고, 자, 루트가 안 맞죠? 자,
<laughs> 아이고, 네.
지금과 다른 루트가 맞지 않고 있어요. 선수들 모두. 아, 쟁반이 안 풀려요.
아, 이거 통일호 선수군요. 자, 그 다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방 선수 가볼게요.
자, 지금 현재 선수들이 이제 가속도가 낮고 이제 지금은 15까지 올랐지만 옛날에 10까지 밟으면 네, 오래 걸려요.
아이고! 리버스 크죠, 여기서.
있는 시절이기 때문에.
습니다. 한번 이 선수가 얼마나 이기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자, 이 타이밍에도 또 증식 선수 <laughs> 아, 힘치!
아이고, 치였어! 아이고, 치였어!
아, 루트가 안 맞아요.
아, 지방 선수 마지막에 넘어지고!
<laughs> 루트가 안 맞아요. 자, 밟혔어요!
자, 이렇게 하면 1등의 저스티스 선수.
<laughs> 잠깐만. 집중이 안 돼요.
<laughs> 이거 리그 해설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실화예요?
집중이 하나도 안 돼요. 이게 옛날에는 진짜 어쩔 수가 없었던 게, 이게 지금 원래는 약간 대운동회 할 때 연금 메타가 연금이 있는 사람이 많지 않았어가지고 사실 약간 무슨 느낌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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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어떻게 표현을 할지 모르겠는데. 자, 분노 한번 모아주고요. 진짜 조금씩 차죠, 여러분. <laughs> 자, 마지막에 쓰지 않을까.
진짜
이게 또 빨리 끝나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자, 이러면 비비 선수가 벌써 분노를 썼어요.
자, 분노 쳤죠. 근데 이거, 아! 김살수 선수와 어떤 선수 지금 분노 맞았는데, 아, 벌써 다시 분노가 끊어졌어요. 자, 이제 과연,
비비 선수 1등을 캔슬!
캔슬 주행 가능할 것이 문어 가거든요?
아, 못했어요!
못했어요! 아, 많이 와요. 문어가 많이 와요. 전기 가요.
쟁반.
증식 선수. 자, 문어 맞았고, 자, 옆으로 피해가고 있어요.
자, 여기선 2등이 유리한데, 여기서 저스티스가!
자, 아, 역포! 아, 비비엘 못되죠! 1등 저스디스! 저스디스 점수 엄청 잘 먹는데요? 들고 가죠.
아이고, 잘하네요.
와, 사실 원래 브레이크도 안 되는 거긴 한데.
이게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자, 증식 선수 뒷리스폰.
근데 이게 습관이어서 이게 다 선수분들이 안 쓰고 싶어도, 아유, 비비 선수가 치고 갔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유, 튀었어요! 자, 비비엘 못내죠. 역시 이게 빅보죠. 이래서 이제 빅보 킥방이랑 빅보 X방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던 건데.
그렇습니다. 아이고, 떨어졌지만 괜찮게 떨어졌어요.
네, 나쁘지 않죠?
이러면 한 번만 어이구! 큰일 날 뻔했어요.
자, 지금 이제 변폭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변폭 지금 도마뱀 되는 그 확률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모든 동물이 다 돼가지고. 오, 근데 잘하네요, 생각보다.
그러게요. 떨분하겠죠?
자, 초분.
자, 과연 이 선수가 1등을,
자, 근데 이 떨군 실패하면 너무 커요, 타격이. 자, 벌써 분노가 끊겼어요.
근데 분노. 이제 캔슬해야죠.
자, 이제 쟁반 하나도 큽니다.
봅시다.
자, 과연 이대로 꼬리까지. 자, 이대로 테만 오나요?
이대로 문어 소리 들렸죠?
문어가 와요, 문어가 와요, 문어가 와요, 문어가 와요.
캔슬했어요. 아, 쟁반이랑 같이 나갔나 보네요. 아이고.
자, 비비! 어! 아, 저거! 지방한테 뺏겼어!
이 맛이죠! 이 맛이죠! 이 맛이죠! 마지막까지 모르는 이거지! 이게 2007이지!
<laughs> 아, 정말 비비님 입장에서는 지방 개띠가 없겠네요.
진짜! 진짜 끝까지 모르는 이게 2007이지!
<laughs>
맞아요, 이겁니다, 여러분. 이거지. 이게 2007이지.
아, 마지막까지 긴장을 해서는 안 되는.
그쵸. 템 한 방 한 방이 가장 중요했던 리그.
네.
정말 오늘 정말 2007년으로 돌아간 것 같아 되게 웃기네요.
아, 치여서 떨어졌어요.
<laughs> 아니, 이 선수 이게 같은 리다인데 왜 치이는 거죠? 아, 저 선수는 최속 세팅, 이 선수 가속도 세팅인가봐요.
그쵸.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자, 힘들게 선수를 연타해가면서 가고 있. 아! 115점 썼는데 <laughs> 기억을 날렸어요. 누가 생각나네요.
<laughs>
자,
자, 어떻게 갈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선수, 매기팅 하는 줄 알았어요.
어이구.
자, 여기다, 여기.
절대 할 수가 없.
자, 여기 올라가야죠. 여기 올라가요. 여기 국룰, 요거 국룰. 요거. 여기 국룰이잖아요. 자, 여기서 <laughs> 일로 올라.
아, 녹았어요.
아!
안 터졌어요?
자, 닭 날려놨고. 오, 초분!
과연! 아!
아! <laughs> 이제 끊어져요! 끊어져요! 끊어져! 오! 오! 자, 닭 쏘고!
닭 뜨거워!
오, 뭐야, 왜 이렇게 길어?
아, 그걸 같이 말고!
아니, 이분!
흑대를!
아, 퓨리 때문인가?
이분은 뭐 하시죠?
<laughs> 이분.
<laughs>
아니, 이분 다 잘해놓고. 이분 다 잘해놓고. 아니, 분노가 왜 이렇게 길어, 근데. 개빡친다고.
저걸 맞네.
자, 과연 증식 따라오나요?
과연 맞는 선수가 있을지. 자, 캔슬 준비!
문어가 안 와요. 밑에 라인 보고 싶어요.
밑에 라인이야? 한번 볼까요?
닭 라인 봐야 돼요.
이 라인 한번 볼게요.
변폭은 필요 없는데.
변폭이네요.
누구 맞았다. 누구 맞았다.
지방 떨어졌어요, 지방!
김살주! 김살주 떨어졌어요.
<laughs> 자, 이번에는 1등은 캐피 선수가 했네요.
자, 저스티스 지금 속도 차이 많이 나요.
네, 대항문.
여러분, 대점투를 못 쓰기 때문에 복구가 어렵습니다.
김살수 선수 벌써 죽었어요?
<laughs> 시발이라고.
아니, 뭘 하면 벌써 죽어요?
아니, 뭘 하면 벌써 죽었죠?
<laughs> 뭐에 죽었는지 궁금해요.
증식 탈락.
증식까지. <laughs>
왜 죽은 거야?
저도 모르겠어요.
자, 그래, 전신 선수 너무 독주인데 약간 뒤에서 싸우는 걸 좀 봐줘야 될 것 같은데.
뒷라인을 봐야 되나요? 약간 캐피 선수가 이 미들 라인을 좀 보는 게.
아, 죽었다!
캐피 선수 죽었어요!
죽었어!
<laughs> 저걸 봤네.
자, 비비 앨범 내죠.
<laughs>
와, 미트볼 이거 좋지 않아요. 자, 지금 밟으려고.
이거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아, 비비! 오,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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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그걸 살았어요.
자, 자, 오, 아, 뭐야, 스쳤어.
아, 이럴 수가.
자, 저스트, 저스트, 분노, 저스트 분노, 개느려.
저스트.
<laughs> 자, 지금, 자, 공격하나요? 자, 공격은 없고요.
자, 이렇게 뒷라인 어떻게 되는지 좀 보고 싶은데.
자, 지방이 수법이 쳤어요.
이거 혼자 독주인데요. 수법이 다 까요.
자, 다 가요, 다 가요. 수법이 다. <laughs> 맞아요. 여기 숨어서 만든 거 국룰. 자, 개들이 졌어. 뭐해, 뭐해. <laughs> 자, 이게 여러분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도분이 시간이 지날수록 어려워져요.
맞습니다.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려워지거든요. 자, 수법이 꼬리 날 수 있나요? 수법이 꼬리 날 수 있나요?
이거 꼬리 못
<laughs>
굉장히 재밌겠네요.
아, 웃겨.
이것도. 이것도 죽으면 리타, 아니, 빵점이기 때문에.
자, 아직 좋아요. 빨간색 중심! <laughs>
슈퍼맨 같은 선수를 밟아서 꼴등 시켰습니다. <laughs> 이 선수가 아까도 웃기네요. 서바이벌 할 때마다.
자, 이제 분노 모아야죠. 그래서 옆팀으로 분노 모아야죠.
다 바꿔야죠.
오래 걸려도 모아야죠. 옆으로 마주 피해야죠. 옆으로 피해야죠. 자, 5명 됐어요. 자, 밀어야죠, 밀어야죠. 죽여야죠, 죽여야죠. 자, 느려, 느려.
잘랐어요.
자, 치나요? 치나요?
뒤로 가나요?
공격, 공격, 공격.
포기를?
수법이. <laughs> 아, 안 치어요. 안 치어요.
포기를 무빙 뭐야?
안 치어요. 안 치어요. 아, 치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과연 어떻게 게임이 될지.
밟혔어요. 안 밟혔네.
아, 부두 받았어요.
모두 너무 센데요. 아!
뭐야, 벌써 게임이 끝났어요. 그래서 지방 포기를 슈퍼비 탈락?
자, 일부러 치고 가만히 있었죠.
<laughs> 자, 지금 뒤에 김선수 캐피 증식님 살려달라고 비비 분노해요.
자, 지금 잠깐 비비, 비비.
부두를 왜 쌌죠 지금? 이 선수?
아, 김사수 죽은 것 같은데요.
뭐예요?
<laughs> 자, 문어.
잠깐만! 이러면
비비.
다행히 안식처가 있었어요.
자, 이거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한 건 쟁반 한 방이면 끝이라서.
자, 과연 증식 선수가
과연 지금 쟁반 날렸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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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 오, 비비.
졌나요?
오, 비비 컨트롤 뭐야? 오, 비비 컨트롤 뭐야? 증식, 증식.
여기서 잡나요?
과연. 다, 비비, 비비. 아, 꼬리를 했네요. 자, 증식 선수가 또.
타보타보 이렇게 해서 1대1 이겼어요. <laughs> 여기서 이겨버립니다, 증식 선수를.
네. 증식.
<laughs> 퓨리.
그러게 퓨리를 왜 끼죠 지금 여기서? 분노를 안 쓸 건데?
그러게요. 왜 퓨리?
그러니까 이거 진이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화려한 왜 저래?
어쩌라고요?
<laughs> 자, 이거 저는 좀 달리면서 이렇게 볼게요.
네, 따라가 주세요, 초반에.
포기르 선수 참망!
창망하면 이거 죽을 수 있는데요.
이거 포기르 선수 꼴찌 마이너스 1점이에요.
자, 이걸 착지 실패하면 안 되죠?
그쵸? 이거 누가 밟혀야 돼요. 누가 밟기를 밀어야 돼요.
자, 지금 포기로 따라가고 있어요.
요거를 바로 밟나요? 다?
자, 캐피!
아, 거의.
아, 다행히 캐피 큰일 날 뻔했어요.
포기를 참. 아니, 진짜 12시 넘은 것도 책망 싫어해요?
자, 두 번째 라운드. 자, 빅보로.
아, 밟힌 거래요. 책망이 아니라 밟혔대요.
아, 자, 저 지금, 자, 리나.
아이고.
자, 치일 것 같은데요? 자, 김살슈! <laughs> 오! 2등이에요! 2등이에요! 증식 2등이에요! 2등이에요! 자, 2등이에요!
자, 여기서 치면
2등이에요! 2등이에요!
자, 여기서 2명 탈락은?
김살슈!
저스티스 지망 탈락.
자, 김살슈 가속도 복구가 안 돼요, 김살슈. 아, 미비 1번에서 치였어요! 자, 김살슈 부비나요? 김살슈 부비나요? 김살슈 부비나요?
이게 또 이제 빅보가 흰 다음에 최속이 높아서.
그쵸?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 대시발판만 밟을 수 있으면 나쁘지 않죠.
그쵸, 그치만 가속도는 가속도인가요, 역시?
아! <laughs> 캐피 탈락!
저걸 탈락하네.
자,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자, 이제 또 김살슈 부볐죠?
자,
자, 증식 살짝 부벼졌죠?
이번에도 한 명 탈락이거든요?
그쵸? 자, 김살슈가 졌어요! 슈퍼비! 김살슈가 막 치고 다녀요.
이거 빅보 메타인가요, 전략을?
야, 이거는 김살슈 선수가 전략을 잘 짰네. 아, 슈퍼비의 탈락.
이게 지금 리나신 분들은 가속도 빨리 복구해서 지금 생각보다 안 돼요, 그게?
그쵸, 빨리 치고 나갈 생각을 했는데 사실 그쵸? 저 김살슈 가속도 못 그만 안 되지. 오, 지금 굉장히 좋아요.
아, 이러면
자, 김살슈 부비나요? 김살슈 부벼!
<laughs>
컨트롤이 안 돼요. 컨트롤이 안 돼요. 컨트롤이 안 돼요. 컨트롤이.
저걸 컨트롤을 못하네.
이게 이때는 진짜 맞아요. 이때는 리나를 여기서 하나 쓰시는 분도 많았고 빅볼을 쓰는 사람도 많았는데, 빅볼을 쓰는 사람들은 진짜 자기가 컨트롤을 버리고 하는 거고, 대부분 그리고 빅볼을 하시는 분들은 꿀벌 신발을 신었어요.
네. 네, 그쵸. 맞습니다. 가속도를 빨리 하려고요.
그쵸.
비비 선수 78점이에요?
굉장히 잘해요. 이번에 이제
자, 이번에 BBL 보내줘 선수가 점수를 2점 먹는다면 게임이 끝이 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AGAIN 2007 너무 <laughs> 너무 약간 좀 그러네요. 좀 뭔가 나는 추억이 돋으면서도 사실 이번 메타랑은 좀 아닌 것 같다.
여기
약간 이런 생각도 또 들면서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너무 오래됐어.
네.
14년 전이에요.
경기 내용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강산이. 네, 맞습니다. 역시 비비 선수 유치원 때부터 한 기량이 <laughs> 역시 유치원짬이 있네요.
<laughs> 아, 그럼 저보다 오래되신 건가?
그쵸. 선배님, 종래 선배님이시네.
아, 그래요?
자, 이번에도 처음에 <laughs> 종래
선배님. <laughs> 자, 이번에 착대실패 없고 밟힌 사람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근데 또 퐁이루가 꼴등이네요. 리멤버. 오, 오늘가 제일 잘 어울리는 멘트 아닌가요?
네, 그쵸.
리멤버?
이거 굉장히 어렵네. 스탯이 낮으니까 저도 지금 하고 있는데.
자, 증식! 자, 증식!
예, 증식 꼴등 하나요?
자, 증식! 증식 기억 날렸어요. 자, 저거 화려한 부위가 쓰던 기술인데요. 사실, 오! 아! 증식 탈락.
증식 증식 선수가 마지막에 미끄러지면서 꼴찌.
자, 오, 퐁이루 이번에 살았어요. 자, 이번에도 과연 김살씨의 빅보 메타가 오, 밀어줬어요! 밀어줬어요!
머리가 굉장히 좋아요. 초반에 이렇게 밀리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자, 네. 자, 오, 좋습니다.
근데 잡혔어요. 근데
자, 오, 김살씨. <laughs> 자, 한 대 더 치나요? 아, 저스디스! 저스디스! 자, 밀어버려! 밀어버려!
<laughs> 슈퍼 비퐁이로 탈락. 이게 초반까지는 빅보가 좋다가 이제 한 3명 정도.
그러니까 후반에 이제 안 좋아져요. 왜냐면 컨트롤이 딸려가지고.
그러네요. 이게 좀 보이네.
자, 지금 잡아먹으러 갑니다. 자, 잡아먹으러 가요. 자, 찌분했어요. 아, 비밀 보내줘.
이름 지방 독주자.
아!
오, 살았어요.
오, 컨트롤 좋아요. 자, 컨트롤 좋아요. 자, 오, 좋아요. 자, 김살씨가 부비는 중.
자, 이렇게 되면
김살씨 부비는 중. 김살씨 부비는 중. 김살씨 부비는 중. 김살씨, 김살씨. 오, 자, 빅보 한 명 떨궈냈어요.
빅보 한 명 떨어졌어요.
저스디스 떨궈냈어요. 자,
김살슈가 이러면 이 정도면은 되게 잘하네요.
자,
일단은 비비 선수 4등을 들었기 때문에 끝났어요.
네. 자, 우선 자, 딱 마지막 명. 오, 비비엘 보내지 일부러 맞았어요.
<laughs> 굉장히 좋은데요, 전략?
자, 여기선 치이면 안 돼요. 여기선 나랑 떨어집니다. 자, 오, 김살슈. 오, 김살슈. 아! <laughs> 자, 가속도 복구가 안 돼요. 복구가 안 돼요. 복구가 안 돼요. 복구가 안 돼요.
자, 뒤에 누가 가, 누가 가, 누가 가, 캐피!
아, 개미야!
<laughs> 캐피 또 아까 그걸 날 뻔했어요.
자, 자, 네. 자, 이번에 또 김살슈 선수를 봐줘야 되겠죠. 제일 재밌죠. 자, 부비는 중, 부비는 중.
자, 과연 캐피 밟혀서 이거 늦었어요.
자, 갑니다. 자, 자, 비비엘 보내줘 김살슈 아까 전과 비슷한 양상.
이거 캐피 죽었어요.
자, 김살슈 부비는 중, 김살슈 부비는 중, 김살슈 김살슈 보미는 컨트롤이 복구가 안 돼요. 컨트롤이 복구가 안 돼요.
역시 유치원점이 여기서 나오네요. <laughs> 비비 우승! 자, 점수 발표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 2007 그때로 여러분들 초대합니다. AGAIN 2007 결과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비 선수가 와우 2007년 AGAIN 2007년 우승자가 되었고요. 2등에 저스티스 또 2등. <laughs> 자, 3등에 지방선수, 4등은 증식선수, 5등은 캐피 선수, 6등 김살슈 선수, 7등 슈퍼미 선수, 8등 포기로 선수가 됐네요.
오.
짝짝짝짝.
저 선수는 언제쯤
1등을 할지 정말 마음이 안 좋네요.
행복해지는지.
자, 그래서 오늘 재밌는 경기 해봤는데 우선 AGAIN 2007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저희가 또 준비를 해봤는데 사실 지금 메타랑은 워낙 다른 메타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실 때 좀 불편한 걸 수도 있었고 재미가 없었을 수도 있고, 하지만 여러분 이때는 이랬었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니까 오늘 뭐 재미없었었다면 2009는 조금씩 달라지는 또 느낌이 있을 거니까, 그쵸?
너무 안 맞아요. 그쵸? 네. 또 2주마다 2년씩 올라가요. <laughs>
그럴 때마다 이제 여러분들 재밌는 경기 또 보여드리려고 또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어게인은 2009, AGAIN 2009년 불꽃 세트가 이제 나왔던 리그고, 이제 악마패, 천사패까지 있기 때문에 약간의 분노와 이제 치이는 게 없어요.
출시죠.
그때는 이제 다들 바다 카이를 사용했기 때문에 치이는 메타는 아니고 그런 느낌으로 아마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고 선보이게 될 텐데, 또 그때 2009년에 시작했던 분들이나 그때 당시에 카오스 이런 걸 즐겨 하셨던 분들이라면 조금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힘이 다 10이죠? 맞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오늘 2007년 그때로 당신을 초대합니다. AGAIN 2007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저희는 다음 2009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오늘도 <laughs> 재밌는 경기 봐주셔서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참여해주신 또 승질났겠지만 <laughs> 여러분 참여해주신 우리 선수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컨텐츠 때 뵙도록 하죠.
네.
안녕!